31번. 형은 21살입니다. 누나는 23살입니다. 정답은 1번 나이. 핵심 단어 나이, 날짜, 이름, 시간. 핵심 표현 나이, 몇 살입니까? 10살, 20살, 21살, 22살, 23살, 30살, 40살, 50살. 32번. 비빔밥은 6,000원입니다. 냉면은 5,000원입니다. 정답은 2번 값. 핵심 단어 맛, 값, 가격, 옷, 일, 비빔밥, 냉면. 핵심 표현 숫자 10, 20, 30, 40, 50, 60, 70, 80, 90, 100, 1000, 만, 75, 690, 2805. 핵심 표현 가격 묻기. 공책이 얼마입니까? 1200원입니다. 커피가 얼마입니까? 5,500원입니다. 책이 얼마입니까? 13,000원입니다. 케이크가 얼마입니까? 25,000원입니다. 33번. 비가 옵니다. 바람도 붑니다. 정답은 1번 날씨.
핵심 단어, 날씨, 방학, 휴일, 계획. 핵심 표현, 날씨, 비가 오다, 비가 내리다, 눈이 오다, 눈이 내리다, 바람이 불다, 바람이 강하다, 바람이 약하다, 날씨가 맑다, 날씨가 흐리다. 34번. 저는 마이클입니다. 미국에서 왔습니다. 정답은 3번. 에서. 핵심 표현, 에서 왔습니다. 저는 중국 사람입니다. 저는 중국에서 왔습니다. 이가, 친구가 옵니다. 동생이 옵니다. 의, 동생의 가방. 하고, 동생하고 점심을 먹습니다. 35번. 배가 고픕니다. 식당에 갑니다. 정답은 2번. 식당. 핵심 단어, 은행, 식당, 우체국, 여행사, 배가 고프다, 배가 부르다. 핵심 표현, 에 가다, 에 오다. 도서관에 갑니다. 집에 옵니다. 36번. 저는 사과 주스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자주 마십니다. 정답은 1번. 자주. 핵심 단어, 자주, 사과 주스, 좋아하다, 마시다.
핵심 표현. 부사. 자주. 저는 자주 컴퓨터 게임을 해요. 아마. 내일 아마 비가 올 거예요. 제일. 우리 엄마가 제일 예뻐요. 아까. 아까 밥을 먹었어요. 37번. 도서관입니다. 책이 아주 많습니다. 정답은 2번. 많습니다. 핵심 단어. 넓습니다. 많습니다. 쉽습니다. 짧습니다. 핵심 표현. 형용사. 넓다. 길이 넓습니다. 좁다. 길이 좁습니다. 많다. 사과가 많습니다. 적다. 사과가 적습니다. 쉽다. 한국어가 쉽습니다. 어렵다. 한국어가 어렵습니다. 짧다. 연필이 짧습니다. 길다. 연필이 깁니다. 38번. 길을 모릅니다. 사람들에게 물어봅니다. 정답은 4번. 물어봅니다. 핵심 단어. 줍니다. 팝니다. 노래합니다. 물어봅니다. 핵심 표현. 동사. 주다. 선물을 줍니다. 받다. 선물을 받습니다. 사다. 물건을 삽니다. 팔다. 물건을 팝니다. 39번. 동생의 결혼식입니다. 가족들이 함께 사진을 찍습니다. 정답은 3번. 찍습니다. 핵심 단어. 만납니다. 빌립니다. 찍습니다. 배웁니다. 핵심 표현. 동사. 만나다. 친구를 만납니다. 빌리다. 책을 빌립니다. 찍다. 사진을 찍습니다. 배우다. 한국어를 배웁니다.